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Voice of axion, 에, 악시온의 소리 방송 음, 시작하겠습니다. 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 일 예, 금요일입니다. 에, 오늘 세 번째 그 강의, 에, Panepidemic 에, 신의 저주 세 번째 에, 강의를 하겠습니다. 아, 지난번 그 두 번째 강의에서 십사 세기 때 서부 유럽의 경우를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제가 그 한 가지 보충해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때 그 한참 그 십사 세기에 뭐 그, 어, 대흑사병이 절정에 달해서 이탈리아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뭐 그 남쪽으로부터 올라왔죠. 그, 어, 크림반도 흑해에서부터 해가지고 마케도니아로 해서 이탈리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어, 프랑스로 해서 북쪽으로 독일로 뭐 스칸디나비아로 이렇게 해서 유럽 전역에 음, 유포됐는데, 어, 뭐 유럽 대륙에 다 퍼진 그 Pan-epidemic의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그 신의 저주였다. 그때 그 피렌체의 어떤 그런 또 어마어마한 대성당을 짓고, 에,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는, 음, 그러한, 음, 하나님을 빙자해서 하나님을 등에 업고 인간이 뭐 하나님의 노릇을 하고, 인간의 어떤 그런 돈이라든가 시간이라든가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을 착취하고, 이것이 그 종교개혁 당시의 카톨릭 교회의 부패 상황 이런 것들이 그 거대한 그 성당을 지어놓고 그 장소가 곧 온갖 부패 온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간섭하시고 그것을 저주하시고, 어, 또 징벌하시고 그런 일이 생겼다. 그때가 그 얼마나 비참했냐 하면은 이탈리아 사람 그 시에나라는 도시에서 그 굉장히 뭐 많은 그 사람들이 죽었을 때, 에, 아르놀로 디투라라고 하는 그 평범한 상인입니다. 응? 그 머천다. 그 사람이 어디 그 일기에다가 기록한 내용이 있습니다.
음, 그 내용을 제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매일 밤마다 수백 명이 죽어간다. 역병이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것이다. 내 생각에는 온 땅이 인간이 죽어서 묻히는 묘지로 변하고 있는 것 같다. 나의 사랑스러운 다섯 자식을 내가 내 손으로 어, 묻었다. 분명 이 세상은 이렇게 해서 종말이 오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런 글을 쓴 것이 남았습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저주가 얼마나 심각했느냐 하는 것을 어, 이러한 글에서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Panepidemic 신의 저주, 이것은 어, 제목이 이십일 세기 신천지의 경우입니다. 어, 첫 번째 Panepidemic 신의 저주는 육 세기 동로마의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Panepidemic 신의 저주, 두 번째는 십사 세기 서부 유럽의 경우, 이제 세 번째 Panepidemic 신의 저주, 이것은 이십일 세기 신천지의 경우입니다. 어, 그 여기 지금 뭐 여러분에게 그 신천지의 그, 어, 뭐 그, 그래서 성전 건축한 거, 그것을 사진을 냈습니다. 음, 뭐 이보다 더 화려하고 더 웅장하게 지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전라북도에 음, 여덟 개의 이와 같은 신천지의 성전을 완전히 폐쇄시켰다, 이런 겁니다. 음, 신천지에서는 뭐 증거 장막 선전, 성전이다. 증거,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한 장막 성전이라 그래가지고 뭐 굉장한 규모의 그 성전을 뭐 상당히 많이 지었습니다. 어, 뭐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뭐 이런데 뭐 경기도, 충청도 할 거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굉장히 많은 장소에다가 그 이름이 어, 증거 장막 성전입니다. 어, 이러한 성전을 짓고 그 성전 안에 수천 명을 모이게 해가지고, 어, 이른바 그 신천지의 교주, 뭐 총회장이라고 그럽니다. 이만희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그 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음, 어, 자기가 구원자다. 내가 어, 보혜사 성령이다. 아, 뭐 내가 하느님이다. 그런 겁니다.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인간들의 그 마음을 어, 사로잡고 최면을 걸고 세뇌를 하고 어, 많은 돈을 어, 요구하고 이렇게 해서 어, 뭐 소위 그 어, 사이비 집단, 음, 뭐 종교에서 이단이다 하는 것은 좀 견해 차이인데 그래도 뭐 종교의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죠. 경전도 있고 무슨 도그마도 있고 음, 진, 진실된 신앙생활을 이야기하는데 좀 견해가 다르다. 그래서 어, 그것이 정통이냐 이단이냐 그런 토론이 있지만은 이 신천지는 이거는 종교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냥 사기 집단입니다. 음, 모여가지고 금품을 강요하고 어, 예수님과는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라는 이름을 걸고 어, 신천지 예수교입니다. 그리고 어, 거기에서 그 하나님의 그 권위와 하나님의 능력을 어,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다. 뭐 나는 안 죽는다. 영원히 사는 몸이다. 뭐 이런 것을 얘기하면서 많은 그 사람들을 수천 명을 한자리에 모이게 해서는 어, 세뇌하고 무슨 그런 뭐 율동이라든가 이런 거라서 시각적으로 어, 완전히 그 빠지게 만들고 이렇게 하고 어, 그 집회에 결석하고 안 나오면은 뭐 벌금을 또 과합니다. 뭐 몇백만 원씩 돈을 물어라 이러고 에, 반드시 아파도 그, 그 종교 집회에 나가야 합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코로나 어, 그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이 몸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그 종교 행사에 나와야 하는 겁니다. 이러한 분위기로 인해서 신천지 내에서 어, 소위 그 코로나 어, 바이러스 십구에 대한 그 전염, 예, 이것이 빠르게 예, 유포되고 어, 굉장히 뭐 오늘도 지금 뭐 어, 이천에 육박하지 않습니까? 뭐 천팔백 뭐 이렇게 되고 벌써 뭐 사망자가 어, 십삼 명 나오고, 음, 그 지금 뭐 그, 그 확진자의 숫자가 늘어나는 데에는 뭐 거의 신천지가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 확진자의 그 수가 늘어나는 데에는 대부분이 신천지라고 하는 그 집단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현대판 그 신의 저주, 어? Panepidemic 신의 저주. 그래서 이십일 세기의 신천지의 경우입니다. 어, 신천지라고 하는 것은 뭐 그 어떤 단체냐 하는 것은 다 알려졌습니다. 뭐 그 이만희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뭐 박태선 장로 밑에서 훈련 받아가지고 천부교 뭐 거기서 좀 참모, 박태선 장로 밑에서 참모 노릇 하다가 박태선이 죽고 난 뒤에 자기 고향인 그 대구 청도에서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그 대구에 있는 그 신천지 교회가 뭐 굉장히 그 유서 깊은 데죠. 그래가지고 어 경기도는 과천에 뭐 그 신천지에 본부를 두고 뭐 굉장히 그 빠른 그런 에, 템포로 성장한 그런 어, 사이비 에, 말하자면 어, 사기 집단입니다. 종교 집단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교리도 없고 성경도 멋대로 해석하고, 그것이 성경을 올바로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어, 신학적인 어떤 그런 근거가 있는 해석이 절대로 아닙니다. 어, 이러한 소위 그 종교와는 무관한 음, 그런 집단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세뇌하고 사람들을 수천 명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어, 그 금품을 강요하고 어, 그 모인 사람들을 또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뭐 이제 곧 사월 달에 총선이 돌아오는데 뭐 신천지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있다 하는 이러한 입장이 아니라면 아마 선거에 나서서 굉장히 정치 활동을 또 많이 벌렸을 겁니다. 어, 지금은 신천지는 어, 그 모이는 그 성전이라고 하는 소위 그 어, 뭐 증거 장막 성, 성전이라고 하는 거, 그것은 다 폐쇄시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신천지만이 아니고 명성교회 같은 대형교회, 또 소망교회 이런 데도 지금 그 확진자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어, 왜 그럽니까? 다 그런 장소가 어, 하나님을 빙자해서 어, 정권이라든가 금권이라든가 돈을 요구하든가 또는 무슨 정치적인 분위기를 야기시키든가 이렇게 해서 어, 인간의 어떤 출세와 인간의 그런 그 자기 욕심 뭐 이런 것의 그 온상입니다. 온갖 부패의 온상이 대형 교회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냐? 이것이 뭐 그 성스러운 그 소위 거룩한 공회라고 하고 사랑의 집단이라고 하는 이 교회가 뭐 그 세속적인 법원에서 어, 그 재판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명예롭지 못한 것이죠. 인간들 앞에 이미 뭐 저주의 대상이 됐습니다. 그런, 그런 교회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지 않을 수 없는 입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어, 이러한 데서 제가 어, 앞으로 그러면은 음, 성서 속에서 참신한 하나님을 생각하는 성전, 어? 어, 이와 같은 그런 뭐 엄청나게 큰 그런 성전을 짓고 어, 거기에서 말하자면 하나님 노릇을 하고 어, 하나님을 이용해서 어, 무슨 금권이나 어, 정권을 어, 그거를 어, 누리려고 하고 이런 것에 다 그 신천지도 그런 종류입니다. 그래서 육 세기 때 그 하기야 소피아라는 그 거대한 성전이라든가 또는 십사 세기 때 그 피렌체의 대성당이라든가 뭐 오늘날에는 로마에 있는 그 바티칸의 그 대베드로 성당 뭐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겁니다. 어, 여기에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면 성서 속에 성전을 올바로 짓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전다운 성전이 없느냐? 있습니다. 그것이 어, 그 어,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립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성전은 그렇게 큰 그런 어, 그런 거대한 성전이 아닙니다. 길이는 그저 이십칠 미터 정도, 넓이는 뭐 한 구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 높이가 한 십삼 미터에서 십오 미터 정도, 어, 뭐 작은 건물입니다. 그 안에 뭐 백향목이라든가 또는 뭐 금이라든가 아주 보석이라든가 그런 것으로 아주 굉장히 찬란하게 아름답게 성전을 건립했지만은, 어, 열왕기상 육 장, 칠 장, 팔 장에 솔로몬의 그 성전 건립하는, 어, 과정과 성전의, 에, 그, 그 크기와 어, 뭐 문을 어디로 내고 벽이 어떻고 높이가 어떻고 뭐 그, 그런 법궤를 놓는 자리가 또 어떻게 생겼고 아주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반복을 안 해도, 어, 됩니다. 성경을 다 읽은 사람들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열왕기상 팔 장에는 그 성전 걸, 건, 건립을 완성하고 나서 어, 솔로몬이 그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그 솔로몬의 기도문을 소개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정말로 주께서 땅에 계실 수가 있겠사옵니까? 가장 높은 하늘도 주를 모실 곳이 못 되는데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땅 위에 있는 성전이 어떻게 주를 모실 수가 있는 장소가 되겠나이까? 어, 솔로몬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성전을 짓고, 그리고 그 성전은 어떠한 모습이래야 하는가 하는 것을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이 땅에 흉년이 들거나 전염병이 발생하거나 어, 병충해나 메뚜기 떼로 인하여서 농작물들이 다 피해를 입거나 주의 백성이 적군의 공격을 받아서 어, 죽게 되거나 질병이나 그 밖에 어떠한 자연적인 재앙이 있어서 어, 주의 백성 가운데 누구든지 자기 죄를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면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며 그들을 도와주옵소서. 주께서만 사람의 마음과 사정을 아시나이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소서. 이러한 솔로몬의 기도 내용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작은 규모로 짓고 거기는 회개하는 장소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다, 과오를 저질렀다 했을 때 이 교회에 나와서 회개하는 것은 물론이고, 나올 수 없는 사람은 이 교회를 향해서, 이 교회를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고, 주여 내가 잘못되었나이다, 나를 용서하옵소서, 이렇게 회개하면은 그 음성을 들어주시옵소서. 이것이 솔로몬이 그 성전을 예루살렘에 지은 그 모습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생각하는 거하고, 어, 소위 그 소, 어, 하기야 소피아라든가 또는 그 피렌체의 뭐 플로렌스의 대성당이라든가 또는 뭐 바티칸의 그 대베드로 성당이라든가, 또 지금 신천지에서 뭐 그 소위 성전이라고 해서 이름을 아주 특이한 이름을 부여했습니다. 어, 증거 장막 성전입니다. 이런 거를 우람하게 뭐 굉장히 그 크게 짓고서 거기에 수천 명을 모아놓고서 하나님을 등에 업고 나쁜 짓을 하고 온갖 그 어, 폐륜을 감행하고 어, 거기서 어, 모인 순진한 사람들을 어, 착취하고 이러한 것을 하고 있는 거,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냥 보고 계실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주하시는 것이 이십일 세기에는 신천지와 같은 그러한 어, 사이비 집단이다. 뭐, 어, 정식으로 그 교회연합회에 등록하고 무슨 뭐 장로교다 감리교다 하고 다 침례교다 하더라도 교회를 크게 짓고 그 옛날에 중세 때 그 타락했던 거, 뭐 그, 어, 뭐 그 플로렌스의 대성당 크게 짓는다든가 하기야 무슨 소피아 그런 성당만 못합니다. 규모라든가 무슨 예술적인 가치로 봐서 우리나라에 있는 뭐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규모도 그렇고 예술적인 것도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런데 뭐 사람들을 수천 명 모이게 해가지고 어 하나님 노릇을 하고 어 착취하고 아주 그 선한 영혼들을 괴롭히고, 이러한 것이 지금 이십일 세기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로 인해서 굉장히 지금 그 이러한 질병을 퍼뜨리고 있는 책임을 져야 하는 신천지입니다. 신천지가 어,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이 되고 있다. 어, 결론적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열왕기 상 육 장, 칠 장, 팔 장을 여러분들이 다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솔로몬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께서는 이 작은 성전 안에 계시지 않을 것이다. 높은 하늘도 어, 주를 모실 수가 어, 없는 곳인데 하물며 내가 이 땅 위에 지은 이 작은 조촐한 건축으로 하나님을 모실 수가 있겠습니까? 태도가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성전을 왜 건설했는가? 여기는 우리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기 위한 장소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도움을 청구하는 장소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오지 못하면 이 성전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내용이 열왕기상 팔 장의 솔로몬의 기도에 있습니다. 솔로몬의 예루살렘 성전에 관한 이야기를 결론으로 여러분들 앞에 소개하면서 Panepidemic 신의 저주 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